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이라는 거래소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라서 여러분들에게 비트겟 사용하는 방법과 함께 회원가입할 때 제가 코드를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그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50%할인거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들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서 레퍼를 코드까지 확인을 해주시고 크리에이터 어카운트 눌러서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클릭도 베리파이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KY 신증과 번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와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비트겟에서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고요. 이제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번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겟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i 리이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우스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하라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도록 할 텐데 이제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first name은 이름, last n 은 성을 둘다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해주세요. 신문증 앞면부터 사진 찍고 업로드해주시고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이네이블 카메라 눌러주신 다음에 프레임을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고 KYC 인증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텍겟홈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구글 어센티케이터 눌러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비텍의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하단 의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비트게 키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주시면 그러면 숫자 여섯 자리가 나오게 되는데 이 숫자를 기억하셔서 비트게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거고요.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서 디포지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USDT 검색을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TRX로 설정해주시면 아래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주도록 할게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 명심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저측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 한 테달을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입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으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에서 확인해 주세요. 입급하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 눌러서 USDT 퓨처 선택해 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어베일러블 옆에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 주신 다음에 from s p o t 에서 to USDT 퓨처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을 얼버튼 눌러서 컨펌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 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해서 거래해주시면 되는데 그 밑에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여기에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인 MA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취소 버튼을 눌러서 삭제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잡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선물 매매에는 두 가지의 마진 모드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주신 다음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걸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가 있습니다. 클릭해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10배에서 2 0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리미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리미은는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을 롱, 하락은 쇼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에버리지 프라이스는 평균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있는 풀 포지션 TP SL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자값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주시면 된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클로즈 프라이즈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플래시 클로즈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눌러서 퓨처 카피 트레이딩 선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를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아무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주시면 되겠고 좌측 상단에 있는 오더 들어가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모얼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리스크 매니지먼트 눌러서 스탑로스에 손절가 비율, 테이크 프로피스 이절가 비율 설정해주시고요. 맥시멈 카피 부분에 한 포지션에 얼마까지 투자를 하실지 최대 금액을 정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있는 부분 눌러서 레버리지 눌러주시게 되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가 설정해놓은 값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마지막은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인데 원하는 걸로 설정을 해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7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카피 트레이더들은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가 많기 때문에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